안녕하십니까. 금감원에서 팔월 정식 허가를 받고 새롭게 출발하는 싱크풀 투자 자문사의 이준구 자문역입니다. 구월 십일 장중에 보내드리는 하모니 포트폴리오 진단 시간으로서요. 코스피 지수는요, 삼천삼백 선을 돌파하며 역사적 고점 부근에 바짝 다가선 가운데요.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에 힘입어서요, 지수 상승을 견인하고 있는 이 반도체 섹터 중 순환매로 바닥권에서 길목을 지켜야 할 부품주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고요. 또한요, 상승이 기대되는 단기 타이밍 유망 종목을요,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 주시면요, 본격적으로 방송이 시작되는데요. 먼저 종합지수를 알아보면요, 열두 시 삼십 분이 지나가고 있는데요. 코스피 지수는 사십팔 포인트 오른 삼천삼백팔 포인트로 강세죠. 반면에 코스닥 지수는 강보합인 삼 포인트가 오른 팔백이십칠 포인트로 상대적으로 상승폭이 약해요. 그 이유를 보면은 선물 옵션 만기 내일인데 앞두고요, 이 외국인들이 현선물 매수 확대 영향이에요. 지금 현물 쪽에서는 일조 넘게 매수죠. 선물 시장 쪽에서도 육천억이 넘는 매수로 들어오면서 대형주, 외국인들은 주로 대형주에 집중되죠. 그러기 때문에 덩치가 큰 종목이 오르다 보니까는 코스피가 더 많이 오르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하지만요, 내일 만기가 되면은 그 영향으로 인해서요, 변동성이 확대되며 이 조정 가능성이 높죠. 그렇게 되면 이 개선된 투자 심리로 인해서요, 코스닥 지수 등 이 개별주의 순환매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판단입니다. 그래서 우리 중소형 종목들 계속적인 관심을 가져달라는 어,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렇게 지수가 강세를 보이니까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대부분 이슈된 섹터들 다 빨간색, 즉 상승을 하고 있죠. 그 중에 오늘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가 크게 들어오는 반도체, 특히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지금 화면 하단 부분의 그래프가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일봉 차트인데요. 삼십만 원을 지금 장중에 돌파를 하고 있습니다. 삼십만 이천 원. 그러면은 코스피 지수도 사상 최고가 돌파를 목전에 두고 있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지난 칠월달 뭐 역사 고점으로 봐야겠죠. 감자 전이니까는 예, 삼십만 육천오백 원입니다. 돌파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지수를 크게 견인하는 것은 에스케이 하이닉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지수 돌파를 끌고 간다 그러면은 우리 반도체 관련 소재, 부품, 장비주도 추가 상승 여력이 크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뿐만 아니고요. 우리가 에스케이 하이닉스 지난주에 방송을 통해서 뭐라 그랬습니까? 충분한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거치면서 상승 전환이 되는 그런 신호가 나오기 시작했다. 그러면서 우리가 반도체 소재 부품 장비 집중하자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패턴이 뭐와 같습니까? 이소장증권티비에서 강조해드리는 증권, 그리고 지주사, 그죠? 로봇 다 크게 오르고 짧게는 두 달, 길게는 삼 개월씩 조정받은 종목들이 최근에 오르고 있다. 그죠? 그런 패턴. 그러면은 하이닉스가 역사적 고점 돌파를 지수를 이끌고 나가면은 당연히 증권, 미래에셋증권, 지주, 에스케이, 로봇 다 따라서 지난 유월, 칠월달 고점 돌파가 가능하다. 그러면 계속적으로 그 종목군들 보유, 즐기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가, 갖고 계시면서 즐기시면 돼요. 그러면서 단기적으로는 모르는 섹터나 종목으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자, 반도체 지금 순환매를 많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우리가 계속적으로 소개해 드리고 있어요. 그러면 반도체 섹터 내에서 순환매 상으로 상승 전환이 기대되는 종목군 길목 지키기 당연히 해야겠죠. 그러면 그런 종목 뭐가 있는지 알아보기 전에요. 여기서 잠깐 음? 아, 안내 말씀을 드릴게요. 자, 싱크풀 투자자문 자문역이랬습니다. 그러면은 금감원에서 허가를 받았기 때문에 일 대일 상담이 가능해요. 그래서 맞춤형 브이아이피, 그러니까는 고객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을 상담해서 끌고 갈 종목, 팔 종목, 그리고 새롭게 편입할 종목을 구성을 해 드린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 부분 한번 내용 읽어 보시고요. 뒤에 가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요. 돌아와서, 자, 그러면은 반도체 섹터는, 반도체는 종목이 상당히 영역이 넓습니다. 그죠? 그럼 그 안에서도 먼저 가는 종목이 있고 뒤따라가는 종목이 있고 마지막으로 따라가는 종목이 있어요. 최근에 여러 번 말씀드렸죠? 우리가 에스엔에스텍 지난 오월서부터 강조해 드렸는데 고점 대비해 백 퍼센트 올랐죠. 자, 우리가 항상 개별 종목 소개해드리면서 백 퍼센트로면은 조정이니까는 물량을 일부 줄여달라라는 말씀 많이 드리죠. 에스엔에스텍도 올해 저점 사월 달에 이만 칠천사백 원에서 요번 고점 오만 칠천 원 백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정을 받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느 종목이 후발로 나왔습니까? 같은 이유브이 극자외선 관련 종목인 에프에스티가 칠월 말, 아, 팔월 말서부터 확 상승했죠. 에스엔에스티가 언제 고점 찍었습니까? 팔월 이십칠일. 그쵸? 그리고 꺾였습니다. 얘는 그리고 에프에스티는 올라간다. 자, 그러면 에프에스티도 지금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죠? 그러면 이제 마지막 남은 이브이 관련 종목 동진쎄미켐. 어제 오늘 많죠? 우리가 이 종목 소개를 해드리면서 미국의 공장을 보유하고 있다. 합작사 하나 있고 또 이 동진쎄미켐 단독으로 운영하는 이 텍사스 칼린시에 있다 그러죠. 포토레지스터 신노 공장을 건설해서 요번에 삼성이 공장을 완공해서 돌아가면은 거기에 납품이 될 거다. 당연히 수혜가 될 수밖에 없죠. 근데 주가가 상당히 오랫동안 지지부진했다가 지난달 말쯤에는 한번 덜커덕 빠졌다가, 그죠? 다시 분위기가 크게 개선되면서 순환매 차원으로 순차적으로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서 저는 동진쎄미켐 중장기적으로 계속적으로 보유 관점 맞다라는 어, 그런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제 부품주 아마 이소장증권티비를 오랫동안 들으신 분들은 알 거예요. 이거는 예, 한 몇 년 전에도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부품주, 하나머티리얼즈, 원익큐엔씨, 월덱스가 순환매로 돈다라는 말씀 드렸죠. 자, 하나머티리얼즈 우리가 지난주에 요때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죠? 그리고 치고 나갔죠. 그리고 탄력 좀 약하니까는 오늘은 원익큐엔씨가 오늘 강한 상승 흐름 나오죠. 그러면 이제 이 원익큐엔씨가 오늘 치고 갔으니까 뭐 하루 이틀 뭐 좀 더 가서 이만 원에 저항받고 또 쉬면은, 그러면 이제 마지막 부품주 월덱스 순환매가 도는 하나 원익 월덱스, 그죠? 이 순서대로 예전에도 그런 회전을 했습니다. 그죠? 그러면은 월덱스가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러한 종목군은 주도주 역할까지는 이제 바닥권에서 올라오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 그냥 단기적인 관점으로 우리 이소장증권티비에서 많이 강조해드리는 종목들 있지 않습니까? 그죠? 뭐 코미코라든지 이번에 피에스케이도 잘 맞췄죠. 그리고 두산 테스나, 그리고 이엔에프 테크놀로지, 계속적으로 강조해드린 그런 종목군들은 저는 끌고 가고, 이러한 순환매가 나오는 종목은 보면서 단기적인 관점으로만 접근을 해달라라뇨. 어, 그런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이제는 순환매로 바닥권에 있는 종목 노려볼 거, 예, 원익큐엔씨가 조정 나오는 모습을 보면서 월덱스 한번 단기적인 관점으로 우리가 관심을 가져도 되지 않나라뇨. 어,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우리 이소장증권티비 예, 섹터별 유망 관심주죠. 여기 보면은 반도체, 코미코, 에스엔에스텍, 네페스, 테스도 많이 올랐죠, 요번에. 어제 오늘 강세요. 그리고 동진쎄미켐 지금 뒤늦게 올라오고 하나마이크론, 피에스케이, 그죠? 이제 이 섹터 여기 있는 종목들은 우리가 좀 중장기로 끌고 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죠? 자, 그리고 오늘 좀 장세 흐름에서 우리 이제 이 섹터에 있는 유망 종목 중에서 현대모비스가 어제 주가가 좀 크게 밀렸었죠. 그런데 오늘 바로 어제 한 이 점 삼 퍼센트 빠졌는데 오늘 한 삼 퍼센트 정도 만회한다. 그만큼 힘이 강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로봇 관련주 저는 지속적으로 관심 필요하고요. 예, 단기적으로 한번 타이밍 노려볼 종목으로 한번 이 제이브이엠, RFHIC, 그리고 큐로셀. 자, 우리가 지금 바이오 섹터에 한 여섯 종목 정도 있었는데요. 그 중에 올릭스는 지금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제 이 종목을 제외하고요. 좀 새롭게 출발 전환이 기대되는 이 큐로셀, 그죠? 요 종목을 새로 편입을 했다. 그 한번 종목 어, 보도록 하는데요. 자, 한번 차트 모양을 보면서 어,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죠. 자, 먼저 제이브이엠.
자, 제이브이엠 지난번에 우리가 이 고점 삼만 원 갔다가 조정받을 때 뭐라 했습니까? 밑꼬리 달아주면은 빠르게 오 퍼센트 십 퍼센트 금방 날 수 있다라는데, 그죠? 지금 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올랐죠? 이만 구천 원을 잡았으면은. 근데 이 종목을 다시 한번 또 말씀을 드리는 건 두 번째 말씀드리는 건데, 이 종목이 대량 거래 터지고 했던 것이 칠월 삼십일일 이날 삼만 원 장중에 돌파해서 삼만 팔백오십 원까지 갔었죠. 이 가격대 대량 거래 속에 빠졌다가 빠르게 회복시켜주고 그거를 돌파했다. 그러면은 과연 세력들이 이 삼만 원대에서 지금 삼만 삼천 원이니까는 지금 현재가 기준으로는 한 십 퍼센트 정도죠. 과연 십 퍼센트를 올리기 위해서 이 힘들게 했을까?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 세력이 그만큼 힘이 강하기 때문에 빠르게 고점까지 오고 그걸 돌파했다. 그러면 겨우 십 퍼센트 정도는 아니다. 그죠? 그래서 짧은 조정받고 다시 한번 재상승이 가능하지 않나. 이 종목 상당히 예, 크게 좀 수익을 내고 있다. 참고로 어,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 RFHIC. 자, 이것도 당연히 저는 어, 그제에서부터 좀 조정이 좀 나올 줄 알았는데 플러스 나오고 어제 오늘 좀 이틀째 조정이죠. 이건 당연히 지금 이 가격대는 조정을 받아야 될 조-, 가격대, 그러니까 고점이 왔기 때문에, 그죠? 근데 이 종목을 월봉상으로 보면은 크게 빠져서 통신 장비주가 거의 그렇습니다. 케이엠더블유가 제일 통신 장비주의 대장주인데 크게 빠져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서 한번 케이엠더블유 볼까요? 자, 케이엠더블유, 그죠? 자, 팔만 구천 원 갔던 게 지금 만 삼천 원밖에 안 돼요. 특히 이제는 파이브지에서 식스지, 육지로 바뀌죠? 아마 수혜가 크게 나올 수 있다. 그죠? 그 중에 대장주는 뭐라 했습니까? 우리가 같은 내에서 비슷비슷한 종목이 있을 때 실적 보고 뭐 수급 이런 거 다 봐야 되지만 그런 걸 몰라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주가가 오를 때는 먼저 오르고 조정받을 때는 늦게 빠지고 조정폭이 작은 종목이 대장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케이엠더블유와 RFHIC 확연히 차이 나죠. 누가 RFHIC는 누가 주가 관련 흔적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것도 어, 고점 돌파인데 오늘 조금 윗꼬리를 달아주는 모습이죠. 그쵸? 아침에 좀 셌다가 조금 밀리는 모습인데 한번 오늘 삼 분봉, 분봉으로 볼까요? 그쵸? 아침에 또 될 때 거래가 조금 많이 나왔어요. 그쵸? 자, 그런 관점에서는 급하게 따라가지 마시고 이 최근 저, 예, 저점 밑꼬리가 달았던 가격대가 구월 팔일 날 이만 칠천이백오십 원인데 이것까지 내려가면 그렇고 이만 칠천오백 원에서 이만 팔천 원 사이, 그쵸? 그 정도 선에서는 한번 우리가 분할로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나라뇨. 어, 그런 말씀드리고, 자, 그리고 큐로셀 지금 마이너스 한 이백 원인데요. 자, 이 종목도 주봉을 보면은 이 고점을 돌파하기 위해서 최근에 한 달 가까이 쉬어갔죠. 그리고 돌파를 시도하는 겁니다. 힘이 있단 얘기예요. 근데 이 종목도 오늘 윗꼬리를 좀 달아주는 모습으로 봤을 때 서두르지 마시고 내일과 모레 이틀 동안 좀 밑에 대놓고 들어오면 그 다음날 산다, 아니 안 들어오면 그 다음날 산다는 식으로 좀 밑에다가 깔아놓고 분할로 우리가 관심 갖춰서 내일하고 모레 정도, 그렇죠? 오늘 윗꼬리가 없었으면은 뭐 어제 저점 수준에서 한번 사볼만 한데 오늘 윗꼬리가 좀 길게 달아졌기 때문에 하루나 이틀 정도 더 추가 조정은 나올 수 있다. 때문에 내일 밑꼬리, 모레 밑꼬리 정도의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는 어, 그런 말씀드려요. 자, 그리고 아까 말, 말씀드린 대로 한번 반도체 종목군들 한번 볼까요? 자, 코미코도 많이 올랐죠. 그쵸? 예, 올해 저점 대비해서 한 백 퍼센트가 넘었으니까 하나마이크론도 마찬가지고요. 그쵸? 하나마이크론 우리가 요때 상승 전환되고 조정받을 때 강조해 드린 종목 아닙니까? 그리고 강한 흐름 보이고 있고, 그쵸? 피에스케이도, 피에스케이는 이 첨원이 아니라 이 요, 요 부분이죠. 미국의 오스틴 공장이 완공이 되면은 예, 먼저 제일 공장에 피에스케이가 납품한 경력이 있다. 그래서 이거는 이 바닥권에서 어, 말씀드렸고 강하게 치고 나가는 모습이고, 그죠? 테스, 테스도 강조해드린 지 오래됐고요. 그죠?
그리고 최근에 하나머티리얼즈, 동진쎄미켐, 자, 동진쎄미켐, 그죠? 그렇게 속삭이던 종목이 어제 오늘 이틀 뜨면서 분위기가 확 바, 바뀌는 그런 모습이다. 자, 월덱스, 그죠? 그러니까 요 종목도 아까 말씀대로 부품주들 순환매 양상을 보이기 때문에 원익 큐엔씨가 오늘 팔 점 오 퍼센트 상승돼 조정받으면 쉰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전반적으로 반도체 관련 종목군들은 빠른 순환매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길목 지키기가 우리가 그러니까는 선도주 가장 대장주 셌던 종목, 우리가 말씀드린 그런 종목들은 끌고 가면서 타이밍적으로 단기적인 관점으로만 순환매로 길목 지키기를 해달라라는 어, 그런 말씀을 드려요. 자, 이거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맞춤형 브이아이피 금감원에서 정식 허가를 받았기 때문에 일 대일 상담이 가능하다. 그래서 맞춤형 브이아이피다. 회원 모집하는데 회원 가입을 하시되면은 보유 종목을 진단을 통해서 뺄 종목과 끌고 갈 종목, 그리고 새롭게 편입할 종목을 알려드려서 재구성을 해드려요. 그리고 수시로 일 대일 상담 가능하고 정보는 문자로 발송을 해드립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가입 금액이 이 개월에 오십오만 원, 십이 개월에 이백이십만 원인데 이번에 오픈 기념으로 이 개월에 삼십삼만 원, 십이 개월에 백오십만 원 가격적 부담 많이 내려드렸어요. 그러니까 제가 방송을 지금 한 이 주, 그죠? 어, 이제 하는데 그 방송 내용을 보고 공감이 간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혼자 하기에 상당히 벅차다 하시는 분들, 이번 기회에 맞춤형 브이아이피 함께 해 주시길 바라고요. 관심 있는 분들 이 농협으로 입금을 해 주신 다음에 그 아래 핸드폰 번호로 입금자명과 그리고 보유 종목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그 종목 분석해서 전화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 함께 해주시길 바라면서요. 오늘 수요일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